여러분, 구원은요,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입니다. 그러니 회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백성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. 자, 바로 이를 위해서 선택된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던 것이죠. 아브라함은요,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어떻게 회복하시는가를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었어요. 그래서 그를 뭐라고 불러요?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거죠. 여러분, 아브라함의 인생 전체에는 바로 이 구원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. 아브라함은요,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에요. 뿐만 아니라 성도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에요. 더 나아가 성도의 삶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보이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었습니다. 믿음의 조상이란 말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그럼 아브라함은요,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, 회복의 약속을 받기 위해 반드시 뭐를 가져야 돼요? 믿음을 가져야 돼요. 하지만 여러분, 그 믿음은요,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. 믿음은요, 사람들이 막연히 생각하는 신념, 확신, 의지 같은 게 아니에요. 믿음은 철저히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. 그리고 믿음은요, 불신앙을 버려야만 견고히 세워질 수 있어요. 믿음을 얻기 위해 반드시 아브라함은요, 자신의 불신앙을 마주해야 했어요. 그래야만 자신의 생각과 삶과 전인격을 가득 채웠던 그 불신앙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토록 수많은 시간 동안 아브라함이 그래서 넘어지고 실패했던 것이죠. 이 아브라함의 실패는요, 아무 의미 없는 과정이 아니었어요. 오히려 그 시간은요, 아브라함이 자신의 한계와 무력함과 본질적인 부패를 깨닫는 회개의 시간이 되었던 것이죠.